영수증을 맡겨봐.
안녕하세요. 빌지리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카드 발급 시 반드시 확인해야 하는 중요한 기준, 바로 전월 실적과 할인 한도에 대해서 이야기해봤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십 대를 위한 추천 신용카드와 현명한 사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게요. 좋은 소비 습관을 바탕으로 튼튼한 경제력을 만들고 싶어하는 이십 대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보시고 자신에게 꼭 맞는 신용카드를 선택하세요. 알뜰하고 현명한 소비로 일 원 한 푼 허투루 낭비하지 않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어떤 것이 현명한 카드 사용법일까요? 사실 할인받지 못하는 곳에서의 소비는 불필요해요. 차라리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카드를 주기적으로 찾아서 할인받는 게 좋죠. 예를 들어 삼십만 원을 써도 백만 원을 써도 해당 카드에서 제공하는 할인 혜택이 똑같다면 백만 원을 쓸 때 손해보는 마음이 들지 않을까요? 이럴 때는 삼십만 원만 한 카드로 사용하고 나머지 칠십만 원은 다른 카드를 사용해서 각 카드의 할인 혜택을 받는 게 더 현명한 사용 방법입니다. 그럼 이번 영상에서 소개할 여러 카드들을 확인하기 전에 각자 본인에게 맞는 카드를 쉽게 알아보실 수 있도록 우리가 지난 영상에서 배운 기준을 이용해 비교표를 만들어 볼게요. 평균적으로 신용카드 사용 금액이 많지 않은 이십 대, 전월 실적 조건에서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만 차이가 생겨도 충족시키는데 부담을 느낄 수 있죠. 자, 가장 크게 할인받은 결제건이 전월 실적에 포함되는 카드와 할인을 받은 결제건은 전월 실적에서 제외되는 카드로 나눌 거예요. 오늘 함께 이야기할 추천 카드들은 바로 이 할인받은 결제건도 전월 실적에 포함되는 것들이에요. 본편은 내용이 길어서 일, 이 부로 나눠지는데요. 이 부에서는 할인받은 결제건이 전월 실적에서 제외되지만 할인율이 좋은 카드에 대해서도 얘기해 볼게요. 할인받은 결제건도 전월 실적에 포함되는 카드는 삼성카드 이브이포와 신한카드 미스터라이프카드 대표적인데요. 오늘은 이 두 개의 카드를 이용해 가장 현명하게 소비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삼성카드 이브이포를 가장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방법부터 알아볼까요? 해당 카드는 전월 실적 조건이 낮아서 쉽게 조건을 채우고 할인을 받을 수 있는 카드예요. 보통 할인을 받으면 할인받은 결제건들은 전월 실적에서 제외되기 마련이에요. 예를 들어 통신요금 십만 원 중 오천 원이 할인 결제되면 이 통신요금 십만 원을 결제한 내역은 전월 실적이라는 조건을 채우는 목록에서 제외가 돼요. 하지만 이브이포는 할인받은 금액도 전월 실적으로 인정을 해줍니다. 따라서 적게 써도 실적 채우기가 쉽고 더 많이 쓰면 더 많이 할인받을 수 있어요. 그럼 이브이포 혜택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이브이포 할인 혜택을 살펴보면 교통통신을 포함한 다양한 곳에서 할인이 돼요. 대중교통은 실적에 포함되지 않지만 나머지 영역은 할인을 받아도 전월 실적에 포함이 됩니다. 이브이포 카드 혜택을 살펴보고 그 사용법을 파헤쳐 보도록 할게요. 전월에 최소 사십만 원 실적이 있을 경우 통신요금 팔만 원 사용 시 사천 원 할인, 배달의 민족, 쿠팡 팔만 원 사용 시 사천 원 할인, 카페, 편의점 육만 원 사용 시 삼천 원이 할인됩니다. 또한 영화관 만 이천 원 사용 시에도 오천 원이 할인되는데요. 해외 직구 이십만 원을 사용한다면 삼천 원의 추가 할인이 되네요. 이렇게 사용한다면 대략 사십삼만 원을 사용하고 총 만 칠천 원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요. 해외 직구를 제외하면 최대 할인 한도치를 보여드린 것이기 때문에 각 종목별로 그 이상의 금액을 사용하는 건 크게 의미 없어요. 쉽게 전월 실적 사십만 원을 사용하신 경우 통신요금을 팔만 원 사용해도 이십만 원을 사용해도 통신요금에 대해서는 월 사천 원만 할인이 된다는 거죠. 물론 보시는 것과 같이 전월 실적이 높으면 할인 한도가 높아지기는 해요. 사십만 원 구간과 팔십만 원 구간의 할인 한도 차이가 크지 않아서 굳이 그 다음 전월 실적 구간을 채우고자 불필요한 소비를 해야 할까는 의문이 드네요. 또 다른 할인받은 결제권도 전월 실적에 포함되는 카드로는 신한의 미스터 라이프 카드가 있는데요. 미스터 라이프 카드, 조금은 독특한 할인 구조를 갖고 있지만 조금만 카드에 대해서 이해하면 어렵지 않게 사용할 수 있어요. 미스터 라이프 카드의 경우 자동이체 할인, 주말 할인, 타임 서비스 할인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표를 보면 더 잘 알 수 있어요. 자동이체의 경우는 거의 월납요금, 즉 공과금을 이야기하는데요. 주말 할인은 주유와 대형마트 등에 해당이 되네요. 타임 서비스란 항상 할인되는 업종도 있지만 온라인 쇼핑, 택시, 식음료 등은 저녁 아홉 시부터 오전 아홉 시 사이에만 할인된다는 것이에요. 카드 뒷면에 온라인 쇼핑 음식점은 저녁 아홉 시 이후에 결제라고 간단히 메모해 두는 것도 하나의 팁이네요. 그렇다면 앞서 살펴본 이브이포와 마찬가지로 미스터 라이프의 최소 전월 실적을 기준으로 받을 수 있는 카드 혜택과 그 사용법을 파헤쳐보죠. 미스터 라이프의 경우 온라인 쇼핑 십만 원 사용 시에 만 원, 핸드폰 요금 십만 원 사용 시에 삼천 원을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말에 마트나 주유소에서 십만 원을 사용하면 삼천 원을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삼십만 원을 사용하고 총 만 육천 원을 할인받게 되었는데요. 사실 여기서 보시면 이브이포와 다르게 미스터 라이프 카드는 전월 실적 최소 구간에 맞춰서 사용하는 것보다 전월 실적 오십만 원 구간에 맞춰서 사용하는 게 더 좋은 조건으로 할인받을 수 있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따라서 통신요금은 십만 원, 온라인 쇼핑과 음식점 이십만 원, 마트, 주유소 주말에 이십만 원 사용했을 때 약 오십만 원을 사용하고 총 삼만 사천 원을 할인을 받을 수 있어서 혜택에 대한 체감도가 확 올라갑니다. 지금까지 두 카드의 최소 전월 실적 조건을 채우고 받을 수 있는 할인 혜택들을 살펴보았어요. 두 카드 모두 할인을 받은 결제권도 전월 실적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실적 조건을 채우는 게 어렵지 않고요. 또한 이십 대 분들 중에는 카드 사용 금액이 적어서 할인 혜택을 못 받는 경우가 많은데 전월 실적 허들이 낮은 이 두 카드는 정말 찾기 힘든 사막의 오아시스 같은 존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십 대를 위한 추천 신용카드와 현명한 사용법 이 부에서는 할인 결제권 실적에 포함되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카드사들의 대표 상품으로 할인율이 좋고 활용도가 높은 카드들을 다뤄볼게요. 조금 더 드라마틱한 할인을 원하신다면 다음 영상도 꼭 찾아봐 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영수증을 맡겨봐의 빌지 리였습니다. 영수증에 관심이 있다면 구독, 이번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